노래를 바꿔야 해요. 노래가 저게 나오면 유튜브가 잘려요. 우리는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예, 지금부터 제35회 회장컵 전국 바이애슬론 대회 고등부 집단 출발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빠른 번호인 천은필 선수는 우측부터 해서 31, 32, 33번 서게 되고요. 이어서 34, 35, 36 이런 식으로 우측 선두부터 준비를 하게 됩니다. 31번 천은필 선수 준비하고 있고, 32번 김하빈 선수, 33번 김강훈 선수 제일 먼저 보이고 있습니다. 김하빈 선수 주도하에 화이팅하고 있고요. 뒤에 바로 같은 지역이죠. 무풍의 최준기 선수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출발 1분 전입니다. 선수들 준비하고 있고요. 출발 30초 전입니다. 출발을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많이 바람이 부는데 선수들 고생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예, 출발했습니다. 남자 고등부, 여자 고등부 선수들 이어서 출발을 했습니다. 첫 번째 2km 코스를 주행을 할 거고요. 2km 내려오면은 첫 번째 사격 할 예정입니다. 사격 순서는 복사, 복사, 입사, 입사 순서로 사격을 합니다. 출발한 선수들이 내려오면은 내려오는 순서가 곧 순위가 됩니다. 선수들 올라가는 모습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찍어드리겠습니다.
다들 지금 얼탔겠는데?
다시 들어올려나?
들어오지 않을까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배터리가 없어서 바로 꺼졌고요. 다시 중계 이어가겠습니다.
배터리가 나간 거예요?
이거 충전하고 이것도 충전해. 어디 찾아가지고 막 충전해.
이거랑 이거랑?
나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
선수들 붙어서 내려오고 있고요. 2km 벌써 주행을 해서
안 들려요, 여기.
2km 주행을 해서
아.
가자.
하이.
7번 사대에서 지금 7번 사대.
7번?
첫 번째 사격은 자신의 뒷번호에서 20번을 뺀 4대, 31번은 11번 4대 들어갔고요. 천인필 선수, 김하빈 선수, 그리고 33번 김광훈 선수 11번, 12번, 13번 4대에서 사격하고 있습니다. 아, 천은필 선수 빠르게 사격하고 있고요. 4발 벌써 맞췄고 5발 다 맞추고 가장 먼저 일어났습니다. 김광훈 선수가 문제가 생긴 것 같고요. 김하빈 선수는 3발 맞췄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제가 날아가서 심판분들이 직접 밟고 있습니다. 최은하 선수는 벌써 나간 것 같고요. 44번 홍소연 선수 사격 끝내고 나가고 45번 박기현 선수, 46번 정영훈 선수 주행 이어갑니다. 고등부 마지막 선수 유설이 선수까지 사격 끝냈고요. 저희 다시 주로로 가서 잡아드리겠습니다. 천윤필 선수가 예상대로 제일 먼저 들어와서 사격 이어가고 있습니다. 천윤필 선수 두 번째 사격도 만발을 하고요. 이어서 김하빈 선수랑 정민성 선수 모습 보입니다. 옆에는 김광훈 선수. 정민성 선수가 한 발 아웃. 13번 사대에 또 문제가 생겼는데 선수 손 들고 조치 잘한 것 같습니다.
11번하고 12.
사격대 문제가 좀 많아서 제가 사격장 못 본서 났는데 여자 1위를 한 최은하 선수 들어왔습니다. 최은하 선수가 법사 사격을 하고 있고요. 24번 사대에서 법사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최은하 선수는 두 발을 놓쳤습니다. 두 발을 놓치고 주행 이어갑니다. 천연필 선수 가장 먼저 또 들어왔고요. 천연필 선수가 두 발을 놓치고 나갔고 김광훈 선수, 김하빈 선수 붙어 놨습니다. 34번 정민성 선수가 한 발을 놓치고 먼저 나가네요. 김광훈 선수는 두 발을 놓쳤고 김하빈 선수는 세 발을 놓쳤습니다. 35번 최준기 선수가 입사 사격 시작을 합니다. 35번 최준기 선수는 바람 많이 부는데도 한 발만 빼고 주행 이어가고 있고요. 박진우 선수 모습 보였고 41번 하원성 선수는 한 발을 놓치네요.
현재 순위가 남자 고등부 같은 경우에는 천윤필 선수가 1위를 하고 있고요. 이어서 김강훈, 김하빈 선수들이 붙어서 있습니다. 사격장 문제 때문에 여자 선수까지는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확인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자 고등부 박희연 선수 같은데 박희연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와서 사격을 하고 있고요. 박희연 선수 두 발 놓쳤고 최은아 선수 붙어서 왔습니다. 최은아 선수 결국 세 발을 놓친 것 같고요. 천윤필 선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바람이 엄청납니다.
문제 때문에 알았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한 발 뺐습니다. 천윤필 선수.
천윤필 선수 한 발을 빼고 주행 이어갔고요. 정민성 선수가 2위로 붙어서 왔습니다. 정민성 선수 여기서 두 발을 놓치면서 천윤필 선수가 계속해서 1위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서 기계들이 계속 배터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것도 지금 1%가 남아가지고 언제 꺼질지 모르겠는데 바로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방송 다시 한번 끄고 가겠습니다. 이 핸드폰도 제대로 작동이 안 돼서 방송 끊고 다시 가겠습니다.
출발 5분 전, 출발 5분 전임을 알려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남자 중학부 출발 5분 전, 출발 5분 전임을 알려드립니다.
네, 고등부 선수들 피니시 하고 있고요. 네, 박희연 선수가
박희연 선수가 먼저 골인하면서 박희연 선수가 1위를 하고요. 이어서 43번 최은아 선수 피니시했고 최은아 선수가 2위를 합니다. 남자 고등부는 천윤필 선수가 1위를 했습니다. 남자 고등부 2위는 정민성 선수 같고요. 3위는 김강훈 선수, 4위는 최준기 선수, 5위가 김하빈 선수로 랭크가 됐습니다. 여자 고등부는 박희연 선수 1위, 최윤아 선수가 2위를 했습니다.